클라리멘트 왔는데, 아, 오늘 올드스쿨 블렌드가 리뉴얼 되는 날이라 가지고 마지막 테스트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커피 블렌드가 농산물이잖아요. 농작물. 평생 가는 게 아니거든요. 원두 블렌드 이름은 똑같은데 재료들이 주기적으로 조금씩 바뀔 겁니다. 농작물이기 때문에 다 쓰면 없어요.
요즘에는 기후 이변 때문에 고도가 높을수록 좀 늦게 수확하거든요. 빨리 들어온 애들은 좀 저지대? 좀 저지대 걸 좀 삼 개월 쓰고 조금 더 높은 데를 또 삼 개월 쓰고 이렇게 하는 게 품질 관리 면에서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이유가 있어서 처음에 산 거가 금방 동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많이 팔리면 바로 또 다른 걸 사야 되는데 그 전과 같은 생두가 없을 때 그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저희도 올드스쿨 블렌드를 이렇게 리뉴얼 하게 됐는데, 기존에 이 컨셉을 잡아놓은 그 뉘앙스를 해치면 안 돼요.
음, 음. 음.
그 뉘앙스에 맞게 블렌드를 만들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도 그걸 기대할 거란 말이죠.
음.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잘 찾아야 되는데, 올드스쿨 블렌드 뭡니까? 자스민, 복숭아 두 개가 굉장히 키워드죠.
음, 음, 음.
딱 마셔볼 건데 가볼까요?
네, 리뉴얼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지금 소울펀치가 나왔잖아요. 소울펀치가 내추럴 두 개여서 하나는 그냥 똑같이 washed를 좀 쓰고,
봄베 washed죠. 죄송한데 왜 니트커피, 니트커피 대표님이 왜 자기 봉투 쓰냐고 웃기다고 하시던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 이게 그 봉투가 좀 남아가지고 <laughs> 인쇄가 좀 잘못돼서.
아. 그리고 여기 에티오피아 까사브루사 내추럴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두 개 한번 비교해보자는 취지죠.
네, 갈아볼게요.
네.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이건, 네, 이거는 이제 washed blend.
Oh my god.
완전 그냥 꽃. 이거는 이제 원래 올드 스쿨 스타일인데 바뀐 거.
음.
그것도 괜찮죠?
원래 올드스쿨에 들어가는 하마쇼가 약간 베리 뉘앙스잖아.
그죠?
까사브루사는 어떤 느낌이죠?
이것도 약간 베리 느낌이에요. 근데 약간 베리보단 조금 더 딸기.
딸기가 베리죠. 스트로베리인데.
어, 라즈베리보다는 약간 딸기 쪽.
아,
근데 살짝의 약간 발효톤이 좀 있어가지고 브루사는.
발톤.
발효톤?
줄임말 한 건데.
응, 아, 오케이.
이제 엠지 스타일로 발톤.
알겠습니다.
네. 칠육육육 가나요? 사십 초씩 칠십, 육십, 육십, 육십 부으면 됩니다.
네, 좋아요.
십육 그램에 이백오십으로.
근데 사실은 이게 소울펀치랑 극명하게 비교되는 걸 만들자고 한다면 washed가 좀 더 좋긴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치, 그치. 아, 근데 향이 지금 올라오는 게, 오.
음, 너무 너무 좋아.
와, 확실히 이게 내 스타일이긴 하다.
Washed 계통에 딱 그 복숭아가 딱 올라오는 게 내추럴.
여기 washed, natural 좀 natural. 올드스쿨 블렌드는 추출 시간이 길어. 그죠?
음. 드셔보시죠.
향 비교. 음,
이게 지금 비율은 똑같거든요. 너무 소울펀치 같지 않아요?
살짝 발효된 게 있어서 살짝 식혀서 먹어봐야 돼.
그죠? 음.
아직 몰라.
한번 냅둬볼까요? 두 개 먹어보세요, 이쪽으로.
네.
오른쪽? 왜요?
얘가 좀 더 뭔가 과일 뉘앙스가 더 잘.
아, 그게 내추럴이 들어가가지고 요거는 washed 두 개고 과일 쪽으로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음.
그죠?
근데 그냥 제 생각에는 너무 맛있는데 너무 밸런스가 좋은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사실 고민이긴 합니다. 밸런스만 좋은 느낌이어서.
밸런스는 좋은데 뭔가 그 클래식한 올드 스쿨의 느낌이 없다.
음. 그죠? 네. 뭔가 조금 더 복숭아 같고 꽃 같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올드스쿨은 음. 약간 클래식 washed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꾸러기 표정을 하고 쳐다보세요. <laughs> 아니, 올드스쿨은 컨셉 자체가 복숭아 자스민 그 제가 좋아하는 washed의 추억을 담아서 만든 블렌드거든요.
그쵸.
근데 하마쇼는 이렇게 딸기 뉘앙스가 엄청 강하진 않았어요. 은은하게 났기 때문에 요거랑 되게 잘 어울렸는데 지금 요 내추럴은 확실히 과일 맛이 너무 세다 보니까 말씀하신 게 맛은 있고 밸런스는 좋은데 올드스쿨만의 그런 클래식한 느낌은 살짝 부족하지 않나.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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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음.
이거는 올드 스쿨이 아니에요. New school이에요.
<laughs> 그쵸, 뉴스쿨이죠.
그잖아. 어, 이건 하이 스쿨이야 지금.
어. <laughs>
사춘기 왔어요 지금. 말을 안 들어요 얘가. 어떻게 해야 되죠?
그죠.
사춘기 좀 심했어요? 중이병?
사춘기 있었죠.
어, 어떻게 했어요? 문 세게 닫았어요?
어, 그쵸. 집도 나가보고.
며칠 정도 하셨어요?
한 두 달?
두 달을?
음.
나가서 뭐 했어요?
그냥 뭐 친구들하고 놀, 예.
바람의 나라 했어요?
서든어택.
그때 거만까지 키우신 거구나.
<laughs>
배급 서버에서. 와, 좀만 더 마셔볼까 이제? 좀 식었으니까.
식었으니까.
네, 자.
오케이.
근데 저는 올드스쿨은 이건 것 같은데?
올드스쿨 이건데.
네. 근데 보면은 일단은 요게 훨씬 더 적잖아요.
<laughs>
네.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클래식한 그 올드 스쿨 블렌드의 근본은 요게 맞지 않나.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클래식한 에티오피아 washed의 맛을 좀 많이 담을 수 있는 그 블렌드인 것 같아요.
그럼 그렇게 가고, 요거는 여러분들 리뉴얼을 이런 식으로. 재밌어요. 블렌드 커피샵 로스터리 가다 보면은 로스터리 카페 가서 블렌드들 이렇게 유심히 살펴보면은 주기적으로 이렇게 재료들이 조금씩 바뀝니다. 설명드리려고 카메라를 갖고 왔고요. 야, 진짜 맛있다.
음.
일단 식으니까 진짜 맛있네. 이게 답이네요. 그리고 예, 복숭아 진짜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 저희가 칠월 달에 올드스쿨이 리뉴얼 되면서 클라리멘토에서 싱글오리진 세 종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기로 하니까.
복숭아가 많이 나오죠. 음. 맞아요. 먹어볼까요? 하나는 카마빈디 커피예요.
케냐.
네, 케냐. 이게 근데 원래 엄청 유명한 농장이에요. 해외에서도 못 사가지고 난리거든요, 생두 자체를. 근데 올해 어떻게 한국에 잘 들어와가지고 작년에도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이게 특징이 케냐가 원래 하면은 연상되는 게 토마토 이런 건데, 토마토보다는 되게 오렌지, 꽃향 이런 게 보통 케냐에 비해서 훨씬 더 풍부한 것 같아요.
와, 확실히 커피든 뭐든 오래 하다 보면은 그 의외성의 매력에 빠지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맞아.
그죠?
다른 게 있어야 돼.
네. 그 다음에 과테말라 게이샤 내추럴이죠.
네, 비스타 에르모사라는 농장. 이번에 아마 처음 들어왔을 것 같은데.
근데 과테말라 내추럴 게이샤는 거의 마셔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쵸, 과테말라 원래 washed만 하거든요.
네.
근데 내추럴 요즘에 좀 잘 하는 것 같아요. 한 삼 년 전부터 그래가지고 이거는 특히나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오.
공개 cupping 구매할 때도 얘가 인기 일 등이었어요. 제일 빨리 품절됐고. 이건 카마빈디,
응? 오, 이거는 뭐야?
과테말라.
너무 좋은데 향이? 과테말라 내추럴?
구아바 같은 느낌.
아니 이거 불티나게 팔릴 것 같은데요?
응. <laughs> 불티나게 팔, 팔렸으면 좋겠다.
어, 이거 일 킬로그램 얼마예요? 과테말라? 십만 원 넘죠?
한 십, 십만 무조건 넘어요.
그러니까 아니 향이 미쳤는데요?
와우.
어, 요거는 주황색이 확실히 떠오르네요.
맞아요.
오렌지색이. 요거는 어, 이것도 이제 추출이 됐을 때는 느낌이 많이 다르다. 좀 더 마일드해진 것 같아요.
진짜 주황색 그런 것들 막 떠오르고 리치도 되게 많이 느껴지고 맛있어요.
맛있는데 이거? 견과류 느낌이 없어요.
음. 그래서 얘는 드실 때 degassing을 일주일 이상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 게, degassing을 안 하면 조금 견과류가 느껴지다가 한 일주일 넘어가면 사라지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막 과일즙 같이 이렇게 딱 나와서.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좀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버터 자르고 계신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떤 맛이에요?
별로인 것 같은데?
<laughs>
아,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열 번 먹어.
버터에 취하셨어 지금. 버터 자르다가 버터의 달콤함에 취했어 지금. 손님 오는 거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창밖을 왜 쳐다보시죠? 갑자기. 어.
무슨 색이 떠올라요?
음, 약간 빨강?
빨강.
오, 레드.
빨강이에요, 주황이에요?
뭐 여자어예요? 사장어야 이거? 여자어처럼 사장어 있는 것 같은데?
사장어가 뭐예요? 아, 유도하는 거예요, 제가?
어, 사자, 사장어.
아.
사장어.
주황 쪽인가?
<laughs>
어, 정확히 캐치했네. 사장어. 아, 올드스쿨이 그만큼 맛있다는 뜻이네.
아, 이게 감흥이 없는 거야?
아, 그러네. 그때 딱 그걸 먹고 스쿨이 형이 너무 맛있어서 지금.
근데 얘가 진짜 제가 한 지금 벌써 한 이 킬로그램 버렸거든요? 그 이유가 로스팅이 진짜 어려워요.
지금 이게 그럼 어렵게 된 거예요? 잘 안 된 거예요?
잘 된 거예요, 이게. 근데 원래는 잘못 로스팅하면 갑자기 막 엄청 쿰쿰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삥타이거 때 파는 거는 정말 이렇게 약간 깔끔하고 맛있는 맛만 나온 상태일 건데, 잘못하면 진짜 쿰쿰해요. 계속 먹잖아요. 이게 맛있다는 거거든요.
어, 아, 올드스쿨 리뉴얼 하면서 싱글 오리진 같이 좀 맛보려고 왔는데 여러분들한테도 그 커피 블렌드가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중간에 좀 바뀌는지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
음, 음. 음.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꾸는 시즌에 거래처들이 또 있고 브이아이피 같은 고객분들이 있거든요.
만들었고
매번 뭐 나올 때마다 사주시는 그런 분들이 피드백을 막 주세요. 그걸 최대한 좀 반영하려고 해요. 내 입맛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진짜 주 고객분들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든 그거를 받아들여서 같이 가보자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주 고객이니까. 음. 원래 그러, 원래 안 그러시지 않았나요? 원래는 약간 독고다이 스타일 아니었어요? 옛날에는?
아, 예전에는 근데 그렇게 말해, 솔직하게 말해주시는 분들이 좀 적었어요, 생각보다.
네. 아, 바로 주먹을 쥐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다 맛있다고 하시고.
바로 그냥.
제가 주먹 쥔다고 말 들을 것 같어.
아, 그런가요? 아, 가위를 그러면 오케이.
안, 안 듣죠. 에, 그 가위를 해야죠.
가위, 아, 가위 정도.
보나.
<laughs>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드시는 커피가 평생 가지 않을 거라는 거, 이런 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환경이 많이 안 좋아지고 있어서 농사 자체가 힘든 경우도 많고 우리가 우리 세대가 끝날 때까지 이 맛있는 커피가 못 갈 수도 있다.
맞아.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다라는 또 생각도 이제 뭐 일단은 저희 주, 어, 눈앞에 주어진 거를 최대한 맛있게 저희는 마시려고 하는 생각이거든요.
요즘에 진짜 심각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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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농장들도 사실은 이렇게 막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품종 개량도 하고 기후에 맞춰서 어떻게든 더 맛있는 커피 만들려고 막 노력하는 게 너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계속 쭉 잘 이어가지 않을까 저는 예측해 봅니다.
네, 그래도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네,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그쵸.
여러분들 커피 마실 때 블렌드 이렇게 한번 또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싱글 오리진 삼 종 칠월 한 달 동안만 진행하니까 굉장히 착한 가격에 진행하니까 많이 즐겨주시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입니다.